원더우먼은 트루디 선수, 그리고 액셔니스타는 박하나 선수도 벤치에서 대기합니다. 에프씨 원더우먼의 경기 시작합니다.
뛰어, 뛰어.
자, 김가영!
오, Nice, nice, nice.
아, 김가영 선수가 한번 강하게 때려봤습니다.
들어가야 돼, 유미 들어가야 돼.
오, 김가영! 야, 김가영 선수는 지금 별로 긴장하지 않는 것 같은데요.
오늘 경기에서 이 김가영 선수는 조제.
액셔니스타의 킥인입니다.
받아줘. 헤이.
정혜인,
오케이, 반대 있어, 반대 있어.
가영!
오케이.
문지인,
해라.
와, 희정이하고 혜정이야 키 차이 봐봐 지금.
Good.
다시 한번 정혜인.
자, 오!
오, 잘 빼줬습니다. 문지인 잡았습니다.
정혜인.
문지인 앞쪽으로 이혜정. 오, 내주는 패스였어요. 그리고 또 따라갑니다. 이혜정. 아, 등진 플레이.
뒤에, 뒤에. 헤이!
정혜인 빼냈습니다.
어, 뒤에 열리나요?
아, 하지만 김희정이 뒷공간을 커버합니다. 아, 다리 길어요, 이혜정. 오, 정혜인.
어, 열렸어요.
그리고 슛!
정혜인!
오케이, go! 됐다! 헤이다!
위험해, 하지 마!
어, 열렸어요.
그리고 슛!
정혜인!
오, 키썸의 선방! 키썸이 구해냅니다. 원더우먼의 볼입니다. 어, 지금 위험했어요. 정혜인 선수에게 바로 슈팅을 허용했었는데 키썸 골키퍼가 역시 야신상 수상자답게 이걸 막아냈습니다.
네, 이 액션.
남아서 지금 수비수들을 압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서리야 더 벌려, 서리야 더 나와서 벌.
언니, 언니가 가도 돼.
김희정.
언니가 가요! 가요!
자, 스루 패스 들어왔어요.
자, 김희정이 지금 김가영. 자, 박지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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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박지한.
박지한. 와, 밀고 올라갑니다. 박지한 계속 올라갑니다.
오, 박지한.
계속 가요. 박지한. 박지한!
오!
골! 막혔어요. 아깝습니다.
와, 거의 뭐 삼십 미터를 지금 전진 드리블로 찬스를 만들어냅니다.
나 줘, 나 줘!
야, 나이스! 벌려, 벌려, 벌려.
키썸, 김희정, 문지인 끌어냈습니다.
아, 지인 나이스 컷!
최후방에서 정말 탱크같이 두 명 정도를 그냥 뭉개고 올라와서 슈팅까지 가져갔어요. 어, 문지인.
오, 문지인. 맞고 나서 이게 아픈지 안 아픈지 지금 생각하면서 반응하는 문지인입니다.
돌아서, 돌아서 해. 일 대일 해.
문지인 선수도 뭔가 신혼여행 다녀와가지고 굉장히 좀 에너지가 느껴지는데요. 자, 김희정 잘라내고 정혜인.
유미, 유미, 수비, 수비.
자,
가, 가! 헤이라, 가! 해줘! 해줘!
정혜인 밀어줍니다.
스루 패스!
아, 커트하는 김설이. 오, 또 한 번 압박합니다.
헤이라, 가! 해줘! 해줘!
오, 지금은 약간 저 잡았어요.
어, 살아있고요.
잡았어요. 이혜정.
슈!
야, 서리야, 서리야!
슈팅! 슈팅!
어, 살아있고요.
저 잡았어요. 잡았어요. 이혜정 때립니다. 오, 키썸 막아냅니다.
오!
나와야지 빨리.
그리고 박지한 올라왔어요.
야, 키썸의 판단 좋았습니다.
네. 야, 박진감 넘치는 개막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올렸습니다.
자, 들어갔어요.
이혜정!
오!
오! 그러나왔고요.
살아있는데요.
그래 슛!
살아있어요.
아! 또 한 번 막아내는 키썸.
오!
돌아 뛰어, 돌아 뛰어, 돌아 뛰어 그냥.
오, 정혜인 헤더 그대로 맞고 나갑니다.
서리 good, 서리 good.
야, 지금 키썸 선수가 몇 개를 막아낸 건가요?
유미야, 유미, 유미.
아, 미안해.
일 대일.
아!
자, 김가영!
가자! 가영아! 가야 돼.
기다려, 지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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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연. 기다려, 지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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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연. 나이스!
자, 김가영! 아, 특유의 아웃사이드 킥을 한번 해봤습니다만 골키퍼에 잡힙니다.
자, 이 액셔니스타의 이 박지한과 정혜인이 있다면 이 원더우먼에는 김가영이 있습니다.
지안! 왼쪽, 왼쪽, 유미!
자, 전방 압박 서유미.
오우!
오.
아, 압박 상황에서 어, 침착함을 가져가는 박지한인데요.
오. 자,
뒤지는 거 봐, 와.
문지인, 문지인.
못 돌아서게, 서리야, 못 돌아서게만.
이혜정. 어, 정혜인 올라왔습니다. 정혜인, 정혜인.
정혜인, 야.
자, 김설이가 마크하고 네, 슛!
자, 걸렸어요.
네.
오.
희정이 쳐줘. 희정 도와줘. 잡아놔, 잡아놔, 잡아놔. 오케이.
뒤쪽에 내주고.
자, 정혜인, 정혜인, 김가영과 붙었습니다. 뒤쪽에서 소유미. 하지만 정혜인 공을 잃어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박지한이 도와줍니다. 와, 박지한 스루 패스 좋아요. 정혜인이에요.
혜인아 가자, 혜인아 가자.
혜정 빠빠!
때려버려, 때려.
아, 언니 포기하지 말라! 야, 이거!
자, 정혜인, 정혜인.
정혜인이에요. 정혜인! 아, 김설이가 막아냈습니다.
오.
자, 역시 또 김희정이 내주고 김설이가 바로 차겠는데요.
Go, go, go.
자, 김설이!
오케이.
오.
그대로!
오. 오.
그대로! 자, 김설이!
오.
그대로! 아, 이채영 잡아냈습니다. 자, 원더우먼도 유효 슈팅을 하나 만들어내네요. 하는 킥인. 자, 일단 박지한 쪽으로 내려주고요. 아, 간결해요.
와.
그리고 박지한, 그리고 오, 정혜인!
자, 오.
Go, 오케이, go. 됐어. 됐어. 됐어.
박지한, 그리고 오, 정혜인!
오.
슛!
슛!
와! 막혔습니다. 아깝습니다. 아, 진짜 좋은 공격 전개였는데요.
오. 지금 이 박지한과 이 정혜인의 이 대 일 월패스가 두 번 연속.
자, 키썸 키썸 때립니다.
키썸, 키썸!
오케이. 오케이.
머리, 머리 댄 것도 대단해.
잘했어, 잘했어, 유미 잘했어, 잘했어.
아깝습니다. 아깝습니다.
야, 키썸 드디어 하나 왔는데요.
자,
서리야!
길게 정혜인 잡고 전진합니다.
오케이, go 가자, 가자. 혜정 벌려, 혜정 벌려,
정혜인, 정혜인.
자, 자, 열렸나요?
혜정 벌려.
Good. 자, 오.
하나 벌려줘, 왼쪽!
정혜인.
오케이, go.
이 몸싸움이.
와, 육박전이 대단한데요. 킥인입니다. 액셔니스타 정혜인 어디로 줄지.
혜정아 준비, 하나 준비.
저 오른쪽!
자, 들어왔나요?
질러주고 이혜정, 이혜정 슛! 아, 박하나 헛발질. 김희정.
앞으로 차, 앞으로 차.
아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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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혜나 내려와야 돼, 혜나 내려와야 돼.
자, 김가영. 아, 너무 고립돼 있어요.
오케이, good, good.
아, 이 볼 터치가.
박지한. 어, 박지한, 박지한. 오, 오, 전진해요. 박지한 잡고 박지한.
오, 박지한! 오!
오! 정혜인의 킥인.
삼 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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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골게, 골게.
어, 이혜정. 오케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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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이혜정. 아! 헤딩골이 나올 뻔했습니다만 그대로 벗어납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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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 나왔어. 이거. 아! 나이스! 아, 너무 아까워!
지금 어쨌든 뒷공간에 김설희, 김희정, 그리고 키썸 골키퍼까지 세 명의 선수가 사력을 다해서 액셔니스타의 공격을 좀 봉쇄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뚫리지 않고 있습니다.
좁혀 있다가 오케이. 좁혀 있다 주면 나가.
자, 이혜정 또 한번 움직여줍니다.
오케이, 준비.
자, 그리고 박지한 잡았습니다. 박지한, 박하나.
오, 박하나.
아, 김희정 수비 좋아요. 김희정 올라갑니다.
자, 역습인데요.
가영 나가, 가영 나가.
옆으로!
자, 역습인데요.
김희정 올라갑니다.
삼 대 이, 삼 대 이 역습, 삼 대 이.
김희정 전진. 김희정 스루프. 아, 주지 못했어요. 김가영이 가운데 살아있었는데.
우와! 오! 희정아, 희정아. 오! 희정이 때려!
자, 오!
벌려, 벌려, 벌려.
오, 정혜인과 박지한.
오케이, good.
오, 터치.
오, 잡았어요.
오.
박하나 액셔니스타의 볼이 됐습니다.
가영 가.
오케이, good.
서리.
자, 오, 박지한 전진했습니다.
Good.
자, 소유미가 따라왔고요.
그렇지. 못 돌아서게만 해줘, 유미야.
다시, 다시, 다시.
못 돌아서게.
다시, 오케이. 진아, 그냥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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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Good. 유미 또 따라가야 돼.
자, 오, 또 뺏김이 위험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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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가영!
자, 오, 또 뺏김이 위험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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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가영!
원더우먼 사상 첫 슈퍼리그 득점을 기록합니다. 김가영입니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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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됐다! 언더야! 됐다!
이렇게 높은 위치에서 압박하면 실수 나오면 득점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끝까지 따라가줘야 돼.
언더 됐다. 아싸! 피정이래요, 피정!
나는 나는 너 티야? 너 티야? 언니 고마워.
상대 실수를 이용한 한 방. 결국 첫 번째 골은 이 원더우먼이 만들어내네요.
왼쪽 오른쪽.
흥분하지 말고 지금처럼 하면 돼. 네. 그러니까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아,
자, 후반전입니다. 박지현, 박하나. 자, 이혜정 쪽으로 침투 패스를 넣어준다는 것이 약간 뒷 이채영.
수도 있어. 혜인 언니 보면서, 혜인 언니 보면서.
자, 밀어주고 이혜정, 이혜정.
아, 이혜정.
돌아.
가요! 내려와야 돼!
아, 돌아서지 못하게 김설이가 악착같이 방어합니다.
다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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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자, 김설이에요. 어, 자, 김설이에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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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김설이, 김설이, 아.
김설이. 아, 마지막에 약간 중심이. 자, 속공으로 전개합니다. 이혜정, 이혜정,
자, 자, 이혜정 찬스 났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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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언니!
됐다. 혜정아, 혜정아 됐다. 때려라.
이혜정, 어, 이혜정!
자, 자, 이혜정 찬스 났습니다. 오!
아!
하나, 하나 뒤에 줘, 뒤에 뒤에 줘, 뒤에 줘, 뒤에 줘, 줘.
에이, 여기 누구야?
지연, 지연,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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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박지현이에요. 박지현!
오!
오! 깔아찼습니다만 이것도 키썸이 막아냅니다.
자, 대단합니다, 키썸.
어, 지그재그 드리블 김가영! 아, 마지막에 소유미에게 전달이 안 되네요.
오, 오.
자, 자.
친구가, 친구가, 친구가 때려, 때려.
박지현!
걸렸나요? 박지한, 와, 키썸, 오케이.
오, 또 막았어요. 자, 그리고 정혜인, 이혜정, 아, 원더우먼의 볼입니다. 서리 선수가 준비하는 킥인.
붙여봐, 그냥 강하게, 강하게.
오, 박하나,
오, 박하나.
김설이.
가요, 가, 서리야, 서리!
정혜인 따라갑니다. 정혜인 일단 살려내고, 아, 제쳤어요.
자, 자, 제쳐냈어요.
좋아, 좋아. 뛰어.
제쳤어요.
슈팅 차 있어요.
정혜인, 정혜인 빼주고, 오,
오, 다시! 오, 다시!
오, 그리고
아, 살아.
자, 이럴 때 공격 지역에서 하나를 더 만든다면, 오, 헛발질.
오!
아, 풍차 돌리기.
아, 언니!
정혜인 잡고 정혜인, 정혜인 그대로 돌파. 정혜인. 김설희가 일단 처리합니다. 액셔니스타의 볼입니다.
김가영의 이 볼이 진짜 발에 걸렸으면 정말 빠른 템포에 와, 슈팅이 나올 뻔했습니다.
와, 붕 소리가 났어요.
터닝 슛.
네.
가영 타이밍 좋아.
차분하게 차분하게 호흡 호흡 호흡.
자, 의리로 액셔니스타 골문을 지켜주고 있는 이채영 선수.
볼, 볼.
자, 정혜인이 공을 운반합니다. 정혜인. 정혜인, 자, 볼 굴리면서 정혜인 빼줬습니다.
자, 아, 열렸는데요. 자, 가, 가이가, 오.
허복도 있는데, 아, 김설희가 막아냈습니다.
아, 지금의 이 김설희 선수의 수비는 칭찬해줄 만한 수비였습니다.
예.
자, 잘라내나요? 어, 걸렸어요, 걸렸어요, 정혜인!
어, 됐어, 됐어, 됐어.
자, 잘라내나요? 어, 걸렸어요, 걸렸어요, 정혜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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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와!
키썸! 네요.
지금 첫 번째 슈팅을 막아내고 나서 리바운드가 이혜정 선수에게 떨어졌는데 그것을 넘어진 상태에서 팔만 뻗어서 그 골을 다시 또 만들어냅니다.
와, 키썸 대단합니다. 자, 들어올렸고요.
오케이, good.
오, 고공 플레이. 자, 원더우먼의 볼이에요.
아, 아깝다.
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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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만 하자.
하나만 하자.
액션이 화이팅!
원더우먼, 하늘도 우릴 돕는다.
자, 김설희가 길게 올렸습니다.
자, 공격 일변도로 나갈 수밖에 없어요.
자, 잘 돌아섰습니다.
오, 수비가 안 나오고 있어요.
오, 하지만 김희정이 용감하게 다가가면서 끊어냅니다.
아, 예.
어,
자, 몸싸움이 치열해요. 치열해요.
소유미.
압박이.
아, 충돌 이후에 겹쳤어요. 소유미,
유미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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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해봐.
소유미, 김가영, 김가영.
자, 볼 간수가 됩니다.
만 문지인이 중간 차단. 어, 다시 한번 가져갑니다. 아,
오, 정인.
돌아섭니다. 아, 김희정 기다렸다 커트합니다. 자, 박지한. 어, 라인 따라 굴려줬어요.
자, 빠졌고요. 빠졌고요.
정혜인. 자, 움직이는 박지한. 자, 잡았어요.
자, 공기의 흐름이.
슛! 자, 잡았어요.
자, 공기의 흐름이.
슛! 그리고 정혜인.
공기의 흐름이 좀 이상합니다.
예. 자, 잡았어요.
자, 공기의 흐름이.
슛! 골! 정혜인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와, 만회했어요, 만회했어요.
자, 이것을 결국에는 포기하지 않고 일 대 일까지 만들어내는, 왜 액셔니스타가 과거에 여섯 번이나 역전승을 기록했는지를 증명할 수 있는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바로 안돼 안돼 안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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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올라가.
돌려놔, 돌려놔, 앞으로 빡, 앞으로 빡.
예.
자, 문진.
오케이, 핸들.
오, 핸드볼입니다.
지안아 가자.
자, 좋은 위치에서. 자, 박지현!
자, 자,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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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아! 키썸.
어, 자, 자, 넘어가나요? 넘어가나요?
오, 뭐죠?
넘어가나요?
돌아 뛰어, 돌아 뛰어, 돌아 뛰어.
어, 자, 자, 넘어가나요? 넘어가나요?
오, 뭐죠?
넘어가나요?
뭐죠? 아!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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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김희정!
문진, 문진, 오!
아! 지금은 반칙입니다. 반칙. 문지인의 반칙.
자,
어이!
미안합니다. 어, 미안해요. 괜찮아요?
자, 프리킥 기회 원더우먼.
가자 원더야!
다시 한번 리드를 잡을지. 김설이 때립니다.
자, 김설이 한 방에 있는 선수예요. 아.
아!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제이고 제이고 원더!
나이스.
희정아 빨리 와. 더 와야 돼. 희정아 더.
문지인, 그다음 김희정.
올렸다. 돌려줘야 돼.
자, 문지인 탈출할 수 있을지.
자, 자, 열렸습니다.
자, 빼냈어요. 아, 하지만 박지안이 커트합니다. 그리고 이혜정과 김설이 기린들의 싸움.
오, 김설이. 이혜정을 향한 이 김설이의 이 대인방어 능력.
마이 마이 올려줘 올려줘.
자, 박지안. 자, 박지안 또 길게 길게 패스 공급합니다.
겹쳐서 뒤에 돌아.
자, 어, 정혜인, 정혜인.
혜인이 조심해야 돼. 이제 오른발.
어, 이게. 자, 다시 한번 방향 전환하면서 이혜정, 박지안! 네, 이번엔 거리가 좀 멀었습니다.
오!
자, 박지안 킥인, 이혜정.
나갔어요 나갔어요 나갔어요.
자, 이혜정 살아있고요.
오, 과연.
오케이, good! 플레이!
자, 이혜정 살아있고요.
오, 과연 이혜정!
아.
아, 김희정. 자, 소유미 역습이에요. 역습, 원더우먼 역습으로 갑니다. 하지만, 자, 문지인 수비, 그리고 자, 박지안, 박지안 전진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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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쳐내네요. 제쳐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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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쳐내네요.
박지안, 박지안 전진합니다.
제쳐납니다.
박지안!
박진, 오!
오!
슛!
뒤 나가! 때려! 때려!
박지한, 오!
박지현 슛!
슛! 골! 박지한! 역전골 기록하는 액셔니스타 경기를 뒤집습니다.
세레머니 뭐 할까?
아, 야, 이거.
세레머니. 어? 감독님 거, 감독님 거.
감독님
감독 이거? 뭐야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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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뭔데? 이게 뭔데? 이게 뭐야? 이근호 감독님, 액션이 오신 걸 환영합니다.
좋아, 좋아.
이렇게 끌려가던 경기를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는 것, 그리고 그 원래대로 돌려놓는 것을 넘어서서 역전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저력인데, 그 저력을 보여주고 있는 액셔니스타입니다.
그렇죠. 예. 자, 액셔니스타 오늘이 부활절이다 뭐 이런 얘기까지 했었는데 오늘 제대로 부활하고 있습니다. 이혜정에게 버텨주고 문지인, 그리고 김가영, 하지만 박지한.
자, 자, 찬스가 납니까? 어, 역습이에요.
자, 아직 갈 수 있습니다. 소유미, 어, 제꼈습니다.
자, 오, 소유미!
소유미. 김가영.
소유미 원투!
자, 이 대 일이에요. 이 대 일 됐습니다.
어, 소유미 찬스 있나요?
소유미, 자, 그리고 소유미, 김가영.
소유미! 오, 소유미! 소유미 원투!
자, 이 대 일이에요. 이 대 일 됐습니다.
어, 소유미 찬스 있나요?
소유미, 자, 그리고 소유미!
소유미!
아! 안 들어갔어요! 아, 아깝습니다. 아, 쏘가리 콤비가 정말 결정적인 상황을 만들어냈는데 이게 골키퍼 손에 막히고 골대 맞고 나갑니다.
벌려, 벌려, 벌려.
세게.
자, 박지한. 자, 김희정이 잘라내고, 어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괜찮으세요?
아, 어떡해, 오늘.
아, 오늘 고생이네요, 정혜인 선수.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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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케이, 오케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아우 씨. 혜인아, 조금만 쉬자. 삼십 초만 쉬자.
아, 잠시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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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아니요, 뛸 수 있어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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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하나, 하나, 하나 뛸 수 있어.
아니요, 뛸 수 있어요. 아니요, 끝까지, 아니요, 끝까지, 뛸, 끝까지, 끝까지, 아니요, 진짜, 진짜 괜찮아요.
조금만, 조금, 조금만, 조금만 쉬다, 조금만 쉬다 들어.
진짜 괜찮아.
아, 괜찮아.
진짜.
조금만 쉬었다 들어.
안 돼요, 감독님.
아니요, 진짜.
<laughs> 안 돼요.
아, 저, 왜냐면 쉬면 지금, 응.
감독님, 다시 돌아오지 않아요. 빨리.
진짜 괜찮아요.
감독님!
어, 좀 쉬세요. 이기고 싶어. 어.
다행히 큰 부상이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원더우먼 정신 차리자!
길게, 길게 때려.
자, 박지한과 또 패스를 주고받습니다. 아, 이혜정이 지탱해주고 정혜인!
어, 이해정. 자, 열렸는데요.
정혜인 슛! 오, 이번에도 키썸이 막아냅니다. 아, 들어갈 듯 들어갈 듯 하는 것을 키썸이 계속 막아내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기사회생을 할지. 자, 근데 슛!
자,
아! 골대 맞았어요. 크로스바 맞고 나옵니다.
희정이 나와. 희정이 나와. 오른발 봐봐. 오른발, 오른발.
고! 일 대 일이야! 일 대 일이야! 일 대 일이야!
자, 그리고 김설이 침착하게.
자, 왔습니다, 왔습니다. 김가영이 맞나요?
김가영. 김가영.
아,
자, 일단 세워놓고. 어, 다시 한번 제끼고 갑니다. 그리고 가운데로. 아, 동료가 없네요.
가자!
자, 이걸 한 번에 끌어내고 공격으로 갈 수 있을지.
어,
소유미에게.
없어, 돌아서.
자, 소유미.
그렇지.
자, 제꼈어요. 그리고 김가영. 그리고 김가영.
오른발!
슛! 오른발!
오늘은 잘하자가 아니라 이기자.
왔다. 어. 가영해.
그리고 김가영.
오른발!
슛! 오른발! 아! 아깝습니다. 또 빗나갑니다.
아니!
경기 끝납니다.
자.
경기 종료됐습니다.
쉽지 않다, 쉽지 않다.
자, 액셔니스타와 원더우먼의 대결 슈퍼리그 개막전 최종 스코어 이 대 일로 액셔니스타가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싱가드가
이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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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근호!
오늘은 내가 볼 때 누구 진짜 하나하나 역할을 너무 잘해준 게 하나도 진짜 솔직히 부상을 안고 그 맞아.
짧게 내서 그래.
충분히 다 뛰어줬지. 지인이 아까 전에 압박해주면서 저기서 막 수비해주고 뛰어내려가지고 다 해줬지. 혜정이, 혜정, 아, 너무 고생했다 진짜.
맞아, 언니 맞다.
앞에서 씨름을 진짜 앞에 씨름 진짜 내가 뭘 저쪽에 있을 때도 다 보고 있었어.
방송엔 안 나오겠지만 어마어마하게 씨름하고
다 해줬지. 지한이 뒤에서 커버 다 해주지. 채영이 소리 쳐줬지. 혜인이 마음 믿음, 믿음만큼 해줬지. 다 해줬어. 주연이 또 끝까지 울면서 지금 응원 다 해줬잖아.
주연이 더 잘할 거야.
이게 팀이야. 이게 힘들 때 하자 그랬잖아. 이게 팀이야. 너무 잘했어. 진짜 너무 축하해.
오늘 제일 고생 많이 한 아니야, 아니야,
언니가 레디해줘. 아니야. 우리 오늘은 진짜 제가 아니 진짜 진짜 정말 저 실수했을 때 다들 끝까지 진짜 해줘서 고마워요 정말.
언니 뭐예요? 언니만의 실수 아니야.
그럼.
레디.
자, 언니가 레디 해줘요. 언니가. 언니가 해줘요.
레디. 액션!
짠! 액션이 축하해요! 부활을 축하하며 우승 가자!
부활을 축하하며!
얼마만이냐 이게 진짜.
액션이 부활! 야, 이 부활, 부활 앞에서.
거의 우리 일, 거의 일 년 만일걸요? 거의.
언니 저 혜정 언니 약속한 거 지켜요.
너무 맛있다.
아, 진짜 너무 시원하지, 언니?
너무 맛있어. 맥주가 달아. 오늘 맥주 달아.
원래 액션이 색깔이었다고.
그래, 액션이. 아, 어쩐지 집에 맥주가 떨어졌어. <laughs> 지금 치우는 때가 됐어.
좋네.
아, 맞아.